자, 이제 어, 우리 여덟 번째 챕터에서는 상관분석에 대한 얘기를 하게, 하게 될 텐데요. 여기서는 상관분석과 함께 우리 상관계수가 좀 사용되는 우리 앞에서 봤던 신뢰성 분석까지 같이 에스피에스에스에서 다뤄보기로 할 거고요. 그 전에 먼저 상관분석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제 알아야겠죠. 자, 상관분석을 하기 전에 앞서서 공분산이라는 걸 원래 계산을 하는데, 사실 에스피에스에스에서 공분산을 뭐 도출하세요 이런 문제는 잘 나오진 않았지만 그동안 공분산도 충분히 에스피에스에스로 계산이 가능하죠. 공분산이라는 것은 두 확률, 두 확률 변수, 뭐 두 변수 사이에서 선형관계가 있는가를 보는 그러한 식입니다. 실제로 covariance라고 불리우는데 뭐 식을 외울 필요는 없지만 이 식에서 의미하는 것은 어쨌든 두 개의 확률 변수라면, 두 개의 변수라면 자신의 평균, y도 자신의 평균과 각각 빼서 그것을 곱한 값에 다시 한번 기대값을 구해라, 뭐 이렇게 도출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뭐 사회통계 때 간단하게 공분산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면서 어쨌든 이 공분산의 값은 플러스도 나올 수 있고 마이너스도 나올 수 있어요. 둘 다 부호가 같다면 플러스고 둘이 부호가 다르다면 마이너스란 뜻인데, 결국 플러스라는 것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공분산은 부호만 기억하면 돼요. 공분산이 양수다. 그렇다면 아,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구나 라는 뜻이에요. x와 y가 자신의 평균과 같은 방향, 더 작거나 더 크거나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뜻이고요. 공분산이 음수다. 그렇다면 한쪽은 플러스인데 한쪽은 마이너스. 한쪽은 자기의 평균보다 크고 한쪽은 자기 평균보다 작다. 다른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x는 증가하면 y는 감소하는, 그래서 이러한 방향입니다. 자, 그런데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막 혼재돼서 공분산이 영이 된다. 그렇다면 x가 증가할 때 y는 어떤 방향인지 모를 때, 그럴 때 공분산은 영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분산은 사실 이제 x와 y의 단위에 따라서 굉장히 크기 자체는 천차만별이 되기 때문에 항상 부호만, 우리가 분산의 값은 해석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공분산도 마찬가지예요. 분산은 제곱이 된 개념이라서 분산 자체의 수치는 해석하지 않고 표준 편차로 이제 다시 루트를 붙여서 그 값을 해석하게 되는데, 공분산도 마찬가지로 공분산 자체의 값은 해석하지 않고 부호만 해석을 합니다. 공분산의 값이 양수가 나오면 아, 두 변수가 같은 방향으로, 선형의 같은 방향으로, 그다음에 음수가 나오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구나. 그리고 제로가 나오면 아, 얘는 어, 선형 관계는 없구나. 그래서 선형 관계는 없다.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선형 관계. 선형 관계는 직선의 관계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공분산은 부호만 해석한다. 자, 우리가 이제 도출해야 되고 어, 그 값까지 해석하는 것은 바로 상관계수죠. 상관분석은 상관계수를 도출하는 것이고 이것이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가를 분석하는 것인데요. 상관계수는 correlation이라고 얘기하죠. Correlation coefficient라고 full name은 그런데 그냥 간단하게 correlatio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상관계수는 공분산으로부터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상관계수를 얘기할 때 모집단의 상관계수, 모상관계수는 로우라는 표현을 쓰고요. 뭐 엑스, 와이 이렇게 붙이기도 하고요. 공분산분의 이 공분산을 각각의 표준 편차의 곱으로 나눠줘요. 이게 상관계수의 정의입니다. 자, 상관계수는 표준화가 된 값이라서 언제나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값만 가져요. 자, 상관계수는 표준 편차의 부호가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공분산의 부호에 따라 영향을 받게 되죠. 그래서 상관계수는 그 수치를 해석하는데 로우가 일일 경우에는 음, 그냥 일, 일부터 먼저 하죠. 완벽한 직선의 모양을 갖게 되죠. 그래서 x와 y가 있으면 완벽한 직선. 그것도 양수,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일 때 rho equal 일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자, 영과 일 사이라면 어쨌든 양의 방향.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방향. 자, 상관계수가 영이라면 공분산이 영이다. 상관관계, 선형관계 없음. 상관관계와 선형관계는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선형관계 없음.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면 x와 y는 음수의 관계. 자, 당연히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면 완벽한 음의 선형관계를 갖는다 라는 모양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로우라고 불리우는 구자 거꾸로처럼 서 있는 이 상관계수는 모집단의 상관계수고요. 우리가 직접 자료를 가지고 구하는 것은 표본 상관계수예요.
그래서 실제로 계산하는 상관계수는 다 표본 상관계수라고 보면 되고요. 보통 R이라고 표현을 하죠. 당연히 표본 상관계수도 상관계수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의 값을 갖게 되고요. 해석도 같죠. 결국은 상관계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가까우면은 그만큼 선형관계, 상관관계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에스피에스에스에서 도출하는 것은 대부분 이제 상관계수를 도출하고 그 상관계수를 도출을 할 때 이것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가라는 것을 판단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표본 상관계수를 도출할 때 먼저 간단하게 눈으로 보기 위해서는 산점도를 도출할 수도 있어요. 산점도는 이와 같이 X와 Y라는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점으로, scatter plot이라고 얘기하는 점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럼 대충 눈으로 봤을 때 아, 얘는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 선형관계가 있고 이 점이 직선의 모양일수록 상관계수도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가까워지겠죠. 자, 그런데 이제 상관분석은 무엇을 하는 것이냐? 우리가 계산하는 것은 표본 상관계수인데 실제로 귀무가설은 모집단의 상관계수가 제로인가 아니면 제로가 아닌가를 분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관분석인데요. 모집단의 상관계수가 제로라는 의미는 선형관계가 없다는 소리예요. X와 Y가 관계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지금은 선형관계고 뭐고 선형관계, 상관관계가 없다. 아무런 관계가 없다. 물론 독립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냥 모집단의 상관계수가 제로다. 그러면 선형관계만 없는 거예요. 어쨌든 귀무가설은 로우가 제로다. 그럼 선형관계가 없는 거죠. 두 개가 관계가 없는 게 이퀄의 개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각하면 선형관계가 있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선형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하게 되고요. 두 개의 변수에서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이인 상관 분석을 하게 돼요. 사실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이인 T검정으로 수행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T검정이 아니라 식이 좀 뭐 이상하게 생겼거든요. 그것은 외우지는 않아도 되고요. 상관 분석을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도출되냐? 이제 우리가 에스피에스에스도 확인하겠지만 이렇게 뭐 변수들이 뭐 엑스 원, 엑스 투, 뭐 엑스 쓰리, 엑스 포 이렇게 있다. 그러면 상관 분석은 자기와 자기 자신은 상관 분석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상관관계 일이죠, 완벽하게.
나와 나는, 나와 나 자신은. 자, 언제나 두 개의 변수에 대한 상관계수를 구하, 도출하게 되기 때문에 엑스 원과 엑스 투 여기에 상관계수가 나와요. 뭐 영 점 칠이사 뭐 이렇게 나오죠. 엑스 원과 엑스 쓰리 영 점 일이삼. 아이, 잘 좁아. 엑스 원과 엑스 사는 뭐 영 점 오육칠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당연히 X, 이렇게 엑스 투와 엑스 원도 같겠죠. 그렇죠? 영 점 칠이사. 대각선을 중심으로 좌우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원과 투나 투와 원이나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개의 변수의 상관계수가 나오게 되고요. 뭐 한쪽만 나오면 다른 반쪽은 대칭이니까 똑같이 되니까 그렇게 되고, 결과에서 이렇게 스타가 붙어요. 혹은 별이 두 개가 붙을 때도 있어요. 자, 별이 하나가 붙었다. 어떤 결과에 별이 스타가 하나가 붙었다라는 것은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기각. 뭐가? 귀무가설이. 귀무가설이 뭔데요? Rho equal zero라는 귀무가설이 기각되는 거예요. Rho equal zero라는 가설이, 귀무가설이 기각되면 아, 얘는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존재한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어, 두 개는 뭘까요? 별표가 두 개가 붙어서 나오면 유의수준 일 퍼센트에서 기각. 그래서 어, 상관계수가 쫙 도출이 되고 거기에 별표들이 막 붙어요. 그래서 별표가 붙은 것만 아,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보통 이제 상관계수를 도출할 때 변수, 변수를 와르르 지정을 하면 이제 이만큼 상관관계표가 나오게 돼요. 물론 당연히 둘둘씩 짝지어서 상관계수가 계산돼서 그 각각의 변수들, 내가 지정한 변수가 열 개면 열 개, 그럼 서로 서로 서로의 상관관계가 쫙 펼쳐져서 이제 도출이 됩니다. 아주 쉽게 이제 에스피에스에스의 상관분석 메뉴를 이용해서 음 이제 조사하게 되고요. 이 상관계수가 유의미하게 나오면 X와 Y에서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가 만약에 관계가 성립된다면 그들의 회귀식을 도출하는 것이 회귀분석이에요. 그래서 회귀분석을 하기 전에 상관분석을 먼저 해서 유의미한 선형관계, 상관관계가 선형관계죠. 선 모양의 관계, 그것이 증명돼야 그들의 선형관계식을 만드는, 회귀식을 만드는 회귀분석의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상관분석은 항상 내가 회귀분석하고자 하는 변수에 대해서 먼저 상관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회귀분석에 들어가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왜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이냐? 바로 독립변수 하나, 종속변수 하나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회귀분석에서도 단순 회귀분석에서는 어, 자유도가 엔 마이너스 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원리를 이용해서 두 개 변수 X 하나 Y 하나 이렇게 됐을 때 단순 회귀 분석의 자유도와 동일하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관 분석에서의 자유도도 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에스피에스에스를 이용한 상관분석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관분석을 에스피에스에스로 어떻게 어, 하는지 수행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분석은 분석에서 상관분석이라는 메뉴가 별도로 있는데요. 상관분석에서 이제 이변량 상관계수, 바로 변수가 두 개일 때의 상관계수를 도출하고 그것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상관관계인지 아닌지를 보는 그런 부분이고요. 동시에 여러 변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어쨌든 상관계수는 두 개 각각의 서로서로의 그러한 상관관계가 쫙 도출된다는 거, 그 외에 뭐 다른 것들은 내용이 심화 내용이니까 우리는 이변량 상관계수를 여기서 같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변량 상관계수를 클릭하면 되는데요. 자, 이변량 상관계수를 클릭하고 난 다음에 역시 모양은 늘 익숙하게 왼쪽은 우리의 변수들의 박스가 쫙 뜨죠. 자, 그러면 상관관계를 도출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제시되어 있는 것은 상관계수가 피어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어슨 상관계수는 둘 다 연속형 변수, 즉 평균을 구할 수 있는 양, 양적인 어떤 그러한 값을 나타내는 변수의 상관계수를 우리가 피어슨 상관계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피어슨 상관계수 말고 또 뭐 많이 쓰는 얘기되는 게 스피어만 상관계수라고 순위 상관계수인데, 지금 우리는 순위를 상관계수로 도출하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어, 숫자로 계산된 평균을 계산할 수 있는 그러한 측도 변수에 의해서 상관계수를 도출한다면 피어슨의 상관계수를 설정하는 것이 맞아서 피어슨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상관계수는 서로서로 도출이 되는데 우리가 수학 성적에 해당하는 것들을 예시로 쭉 볼까요? 시험 문제에서도 상관관계를 구해라 라고 하고 다수의 변수들을, 다음의 변수들을 상관계수를 도출하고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는 것들을 뭐 별도로 적으시오 뭐 이렇게 나올 텐데요. 자, 지금 수학 성적에 해당하는 엠 원부터 엠 파이브까지 옮겨볼까요? 어, 컨트롤 키를 누르고 클릭을 하면 한 번에 샥 이렇게 옮겨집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개의 변수를 옮겼고요. 거기다가 수학과 국어는 도대체 무슨 상관일까 한번 국어 성적까지 같이, 국어 성적은 토탈 우리가 다섯 개 합한 거 그걸 가지고 변수를 옮겨보기로 해요.
자, 사실 내가 상관관계를 구하고 싶은 변수를 모두 모두 한꺼번에 같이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 지정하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상관관계는 뭐 별도의 옵션을 지정하는 경우는 많지 않아서 뭐 옵션은 보면 평균과 표준 편차 뭐 이런 것들을 추가로 도출해 줄까 뭐 이런 건데 굳이 상관 분석에서는 평균과 표준 편차를 같이 도출하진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확인을 누를 거고요. 그 전에 유의한 상관계수는 별 표시를 한다라는 게 체크가 돼 있죠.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봤던 것처럼 뭔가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규모가설이 기각된다 그러면 별이 막 표시되고 그럴 거예요. 자, 확인을 눌러보죠. 자, 상관계수가 이렇게 집합으로 나왔는데요. 어, 상관계수는 어쨌든 가로, 세로의 변수가 지금 똑같이 들어가요. 그래서 대각선은 항상 일이에요. 나와 나, 연산 성적과 연산 성적, 나와 나의 상관은 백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가로는 늘 일이고 대각선의 좌우가 똑같아요. 연산과 도형이든 도형과 연산이든 그것은 상관계수가 순서가 바뀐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대각선의 어느 한쪽만 보면 돼요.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위에 것만 보든 아래 것만 보든 어차피 대칭입니다. 자, 별표의 의미는 별표가 하나 붙었을 때는 상관계수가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유의하다라는 뜻이고 그 얘기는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의미 있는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규모가설이 기각된다는 건데요. 규모가설은 상관관계 없다. 우리가 모집단의 상관계수를 로우라고 표현한다고 했는데 그 로우가 제로다 이렇게 되는 게 상관관계의 규모가설입니다. 그런데 어, 어쨌든 가설이 기각돼야지만 변수 간의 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퀄의 의미는 이, 이 변수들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 다 똑같다. 다 평등한 관계라는, 평등한 수준이라는 것은 누가 누구에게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서로 뭐 독립 종속 이런 관계도 아니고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각이 돼야지만 뭔가 관계도 있고 누가 누구에게 영향도 미치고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상관계수를 구했는데 별표 하나는 유의수준 오 퍼센트, 별표 두 개는 유의수준 일 퍼센트에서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 즉 유의수준 일 퍼센트에서도 규모가설이 기각된다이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상관관계가 높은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지금 별표를 찾아볼까요? 별이 두 개씩 붙은 애들이 굉장히 많네요. 하나 붙은 애는 얘 하나네. 네, 여기 하나가 뭐냐면 규칙 문제 해결 성적과 연산 성적은 유의수준 오 퍼센트에서 규모가설이 기각되는 것이고요. 나머지는 다 별이 두 개나 붙었, 두 개씩 붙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연산 성적과 측정 성적, 상관계수는 표본 상관계수입니다. 여기서는 백 개의 우리 표본을 뽑아서 한 거기 때문에 물론 어떤 케이스는 구십구 개, 어떤 거는 뭐 백 개 막 이런데 구십칠 개도 있네요. 결측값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관관계는 어쨌든 두 변수를 비교해서 나타나는 거니까 한쪽이 결측이면 그 케이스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상관관계가 높은 것은 지금 상관계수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상관관계가 높다고 할 수 있으니까 제일 높은 것은 여기네요. 영 점 칠오공. 얘가 측정 성적과 국어 성적이 제일 높네요. 데이터를 만들다 보니 그렇게 나왔어요. 또 그 다음에 높은 것은 여기네요. 국어 성적과 연산 성적. 그쵸? 연산과 국어. 뭐 연산과 국어. 대각선 좌우로 똑같아요. 앞뒤, 그 상부와 하부가 영 점 칠삼팔, 스타 표시 두 개, 유의수준 일 퍼센트에서 규모가설 기각되고요. 그 다음에 높은 거는 여긴가요? 육칠팔? 네. 연산과 측정 성적. 자, 상관관계가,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바로 여기죠. 연산과 도형 성적. 그쵸? 영에 가까울수록 상관관계는 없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삼이 나왔어요. 우리 앞에서도 잠깐 요거 나왔었죠? 연산과 도형 성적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삼. 어, 별표 안 붙었어요. 영에 가깝고 유의미한 상관관계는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별이 안 붙은 애가 여기 있네요. 그쵸? 어, 확률 통계와 도형 성적. 여기도 별이 안 붙었어요. 그래서 확률 통계와 도형 성적도 유의미한 상관관계는 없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상관계수는 변수를 한 번에 많이 지정한다고 할지라도 서로서로 상관관계가 도출되기 때문에 어, 문제에서 원하는 변수를 모두 한꺼번에 옮겨서 상관계수를 측정을 하고 그 상관계수의 값과 함께 통계적으로 유의수준 오 퍼센트 또는 일 퍼센트에서 얼마나 유의한지를 같이 볼 수가 있고요. 상관계수가 높다. 뭐 마이너스인 건 상관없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가까우면 돼요. 그래서 그것을 같이 이제 어떤 변수 간에 누가 가장 상관관계가 높고 이런 것들을 이제 결과를 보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상관계수를 이용, 직접적으로 상관계수를 도출하는 것은 아니지만 상관계수로 인해서 우리가 그 같이 봐야 될 또 다른 것을 예를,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던 신뢰도 분석과 관련된, 신뢰성 분석과 관련된 문항인데요. 이것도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얼마나 높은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것입니다. 자, 어, 신뢰도 분석의 메뉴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얘는 우리가 잊고 있었던 어, 분석인데요. 그래서 지금 음, 다수의 항목으로 동일한 척도에 어, 분석에서 보면은 척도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에서 당이, 다수의 항목에서 동일한 척도에 의해서 측정이 가능한 척도형 변수 간에서 일관성이 있는가를 보는 게 바로 신뢰도잖아요. 그래서 신뢰도 분석 크론바 알파 계수를 구할 수가 있는 그런 예를 같이 볼게요. 자, 신뢰도 분석을 한번 눌러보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신뢰도 분석에서 내가 동일한 척도로 동일하게 측정한 그런 척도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데요. 방금 이제 오 점 척도로 측정했던 다양한 항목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특히 우리가 케이 원부터 케이 파이브까지는 국어 성적과 관련된 것이었고, 예를 들어서 엠 원부터 엠 파이브까지는 수학 성적과 관련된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이들은 어쨌든 이 다섯 개가 동일하게 신뢰도를, 신뢰성을 가지, 가지는 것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얘는 국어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어 성적을 구성하는 다섯 개의 변수를 한번 어, 얼마나 답변이 일관적인지를 보기 위해서 신뢰성으로 가고, 가고요. 자, 모형은 기본적으로 알파라고 되어 있어요. 뭐 반분계수, 거트만, 동형, 절대동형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알파, 바로 크론바 알파고요. 반분계수 같은 경우는 반분법 뭐 이런 건데요. 어, 크론바 알파를 많이 쓰니까 크론바 알파로 간단하게 신뢰도 검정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보기로 해요. 자, 신뢰도 분석에서 내가 신뢰도를 뭐 전혀 연관이 없는 변수끼리 신뢰도를 분석할 필요는 없죠. 지금처럼 분명히 국어 성적과 관련된 변수들, 이들은 연관이 있으니까 그들을 같이 신뢰도 분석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수학 성적이라면 엠 원부터 엠 파이브까지 신뢰도 분석을 하는 게 좋겠죠. 자, 신뢰도 분석에도 통계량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통계량이 기본적으로 음, 뭐 지정, 뭐 분산 분석표도 지정하지 않는 것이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내가 신뢰도 분석, 분석에서 변수 간의 상관관계 여기서도 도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뢰도 분석을 통해서도 결국은 상관계수를 가지고 신뢰도 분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관관계를 신뢰도 분석에서도 구할 수가 있고요. 뭐 각 항목을 제거했을 때 척도라고 한다면 지금 다섯 개 항목이잖아요. 케이 원부터 케이 파이브까지. 그런데 어, 항목 제거 시 척도라는 것은 지금 이 다섯 개 항목 중에 어느 하나가 각각이 그렇게 제시, 제거가 되면 그때의 신뢰성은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들을 추가로 분석하겠다는 뜻이고요. 뭐 평균과 분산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교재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계속을 누르고 요약값 중에는 평균과 분산을 눌렀고요. 확인을 최종적으로 해보죠.
자, 결과가 이렇게 신뢰도 통계량이 나오는데요. 지금 구십팔 개, 아마 백 개 중에 이제 제외되는 결측값을 제외해서 구십팔 개를 비교한 것 같아요. 크론바 알파는 영 점 칠이공이 나왔어요. 그래도 크론바 알파 계수는 영과 일 사이의 값인데 뭐 일에 가까울수록 더 신뢰도가 높다는 뜻이죠. 내적 일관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 점 칠이공이 나와서 아, 어느 정도 내적 일관성이 있구나라고 알 수가 있고요. 네, 뭐 어, standardized를 하고 난 다음에 영 점 칠삼칠인데 기본적으로 크론바 알파 계수를 읽으면 되고요. 다섯 개의 항목입니다. 자, 다섯 개 케이 원부터 케이 파이브까지 각각의, 음, 상관관계 행렬이 주어졌어요. 상관계수죠. 자, 가운데 대각선은 나와 나의 상관관계니까 백 퍼센트 일이죠. 앞에서 우리가 상관계수 우리 안 지웠는데 상관계수에 봤던 그런 그림과 똑같죠. 여기가 가운데가 일이고 좌우가 대칭인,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론바 알파 계수를 할 때도 우리가 상관계수 측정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상관계수 체크했더니 똑같이 다섯 개의 변수가 가로 세로로 나오고 대각선은 일이고 좌우가 대칭인 그런 모양이 됐어요. 물론 상관 분석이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에 뭐 스타 표시가 붙었다든지 그런 것은 안 나와 있지만 각각의 상관계수 값은 도출할 수 있도록, 어, 신뢰성 분석에서도 상관계수 값은 나온다는 거. 자, 요약 항목 우리가 평균과 분산, 음, 각각의 다섯 개 항목에 대한 평균과 분산, 그것 이외에도 기본적으로 요약되어 있는 그런 값들이 나오고, 지금 항목 총계 통계량에서 각각의 항목이 삭제된 경우에 척도 평균, 분산, 그 다음에, 어, 항목이 삭제된 경우에 크론바 알파 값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듣기 성적이 예를 들어서 삭제가 된다면 지금 다섯 개의 항목인데 듣기 성적이 없다면 신뢰성 크론바 알파가 오히려 영 점 육팔오로 줄어들어요. 크론바 알파는 지금 영 점 칠이공이잖아요. 다섯 개가 모였을 때 내적 일관성이 영 점 칠이공인데 첫 번째 항목이 삭제되면 영 점 육팔오가 돼서 오히려 좋지 않죠. 두 번째 항목이 삭제될 때는 더 떨어지네요. 영 점 육일이. 세 번째는 영 점 육이구. 네 번째 영 점 칠일오. 네 번, 다섯 번째 영 점 칠일공. 따라서 지금 다섯 개 항목이 다 있을 때의 크론바 알파는 영 점 칠이공인데 이 중에 어느 하나가 삭제될 경우에 크론바 알파 계수가 전혀 개선되지 않죠? 오히려 더 다 떨어지잖아요. 특히 두 번째 읽기 성적 같은 경우에는, 어, 그것이 빠지면 크론바 알파가 확 떨어지죠. 영 점 육일이로. 그래서 지금은 이 다섯 개 문항이 서로 이제 신뢰성도 어느 정도 보장, 내적 일관성이 보장이 되고 보통 크론바 알파가 영 점 칠 이상이면은 어느 정도 내적 일관성이 보사, 보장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영 점 칠이공으로 크론바 알파 계수가 괜찮고 또 다섯 개 항목 중에 누군가를 삭제할 경우 크론바 알파 계수가 오히려 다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이 다섯 개 항목을 그대로 유지시키는 것이 내적 일관성에 가장, 어, 높이는 데 가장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다섯 개 항목의 상관계수를 가지고 내적 일관성도 만들어지는 거라는 거, 그래서 상관행렬도 도출할 수 있고 각각의 항목이 없을 때 내적 일관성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상관계수는, 어, 굉장히 변수 간의 관계를 설명할 때 많이 제일 기본적으로 그렇게 분석하는, 어, 방법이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